안녕하세요. 복잡한 세금, 혼란스러운 은퇴 준비, 이 모든 머리 아픈 고민을 싹 해결해드릴 장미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일반적인 이야기보다 세금 그 이상의 가치를 찾아드리는 저의 이야기를 오늘 영상을 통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앞에서 잠깐 소개드리긴 했지만 제 이름을 들어주셨을까요? 제 이름은 장미입니다. 이름으로 기억해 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아무래도 저를 잘 기억해 주셔서 도움이 많이 되긴 해요. 아무튼 본격적인 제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저는 이천십오 년에 세무사 시험에 합격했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처음부터 세무사를 꿈꿔왔던 건 아니었거든요. 대학 졸업 후 조급함에 이끌려 보험 영업이라는 전혀 다른 길을 가게 되었죠. 쉽지 않은 시간이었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이 경험이 저에게 세상을 이해하는 아주 소중한 배움이었던 시기였어요. 이후 중소기업 회계 분야에서 일하며 숫자를 다루는 일에 흥미를 느꼈지만 동시에 더 깊은 전문성에 대한 갈증이 생겼어요. 여기서 멈출 수 없다, 이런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내일 배움 카드로 재경관리사 공부를 시작하려고 학원에 찾아갔는데 마침 세무사반이 바로 개강한다는 거예요. 망설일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운명처럼 세무사의 길을 들어서게 되었어요. 세무사 합격 후에는 다양한 현장에서 실무 경험을 쌓으며 저만의 노하우를 만들었어요. 현우 세무 컨설팅에서는 양도, 상속, 증여 같은 재산세 업무의 전문가로 거듭났고, 에이플러스 에셋에서는 고액의 자산가와 법인 컨설팅을 담당하며 폭넓은 시야를 갖게 되었죠. 특히 한국투자증권 퇴직연금본부에서는 퇴직연금 세무 세미나와 고액 퇴직자의 은퇴 설계를 진행하며 세금 외에 건강보험료, 국민연금 등 은퇴 설계 전반에 대한 깊이 있는 지식을 쌓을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분야에서의 경험은 지금 제가 고객분들에게 더욱 복잡하고 다각적인 솔루션을 제공하는 데 큰 자산이 되고 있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유월 마침내 맑음세무회계를 개업했습니다. 지금은 에어비앤비 같은 숙박업, 유튜버 같은 미디어 크리에이터, 에스엔에스 마켓 같은 전자상거래 분야의 신종업종 전문 세무는 물론 제가 가장 자신 있는 재산세 업무, 그리고 한국투자증권의 퇴직연금 세무자문사로 활동하며 고객분들의 맑은 내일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답니다. 특히 최근에는 다양한 강의와 기업 쪽에서 저에게 컨설팅을 맡겨주고 계세요. 그만큼 실질적으로 많은 상담과 함께 고객분들의 세금을 정말 많이 줄여드리고 있거든요. 저는 단순히 세금 신고에 국한되지 않고 사전적인 솔루션을 제공하는 컨설팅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절세는 철저한 준비에서 시작되니까요. 최근 오월 종합소득세 신고 때 임대소득이 있는 고객분이 계셨거든요. 그런데 국민연금을 수급하고 계셔서 합산이 되니 세금이 너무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과감하게 국민연금 수령을 연기하는 것도 고려해보세요 하고 오지랖을 부렸습니다. 일 년 연기할 때마다 칠 점 이 퍼센트 연금 수령액이 늘어나 최대 오 년이면 삼십육 퍼센트까지 불릴 수가 있거든요. 세금뿐 아니라 고객의 전체적인 자산과 미래를 함께 고민하는 것, 이것이 바로 저 장미 세무사의 철학입니다. 이런 종합적인 컨설팅을 위해 저는 꾸준한 공부를 게을리하지 않아요. 세무사회와 세무사 고시회 교육은 물론 항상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는 프로 수강러이죠. 그리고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소통입니다. 세금 문제는 복잡하고 민감하기 때문에 담당 직원을 통한 일 차적인 소통 외에도 제가 직접 유선으로 전화드려 세금 내역을 하나하나 설명을 드려요. 고객분들의 불안감을 덜어드리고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는 것이 저의 소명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세금으로 고민하고 계신가요? 복잡한 절세, 은퇴 설계, 신종업종 세금 문제까지 맑음세무회계 장미세무사에게 편하게 문의하세요. 여러분의 자산이 활짝 꽃피울 수 있도록 제가 항상 옆에서 든든하게 도와드릴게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 중심으로 앞으로 채널의 많은 영상을 통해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지금까지 장미세무사였습니다.